이게 아이돌. 너네가 고른 아이돌. 자.
아, 이거를 이게 뭐냐면 살라고 했어. 왁구청 굿즈를 살려고 했다? 안 돼, 못 샀어. 인터넷이 터졌어. 화딱지가 나서 그냥 제가 오벤게르크를 사고 싶었는데 못 해가지고 제가 만들었어요.
자, 여러분.
<laughs> 양심껏 여자인 척하려면 수건이라도 넣고 와라. 말 안 된다 진짜.
<laughs>
말 안 돼. 이게 어디가 여자가 아니지 이게? 이게 어디가? 진짜 말 안 된다 진짜. 너네 말 진짜 다 안 된다 진짜 너네.
그래, 너 싫어하는 척 하지마.
내가 지금 큰 티셔츠를 입어서 그렇지 나도 볼륨감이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.
조회수가 증명해주고 있으니까.
아시겠어요?
어떻게 여자가 돼서 볼륨감이 없겠어요, 여러분들.
그렇다고 내가 여기서 꽉 이렇게 질 순 없잖아. 뭔 말인지 알죠? 아, 내가 이렇게 일부러 이러고 하고 있어서 그래.
아씨.
이렇게 하면 나도 빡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하지 않는 거 아시겠죠? 아, 진짜 말 안 된다 진짜. 이 사람들 화딱지 나게 합니다.
조회수가 증명해주고 있잖아. 그럼 이 사람 봐요, 얼마나. 사나이 누구냐? 나와, 맞짱 떠. <laughs> 너 좀 볼 줄 아는구나! 너라고 하면 실례되니까. 아이고, 아이고. 당신이라고 할게요. <laughs> 반말은 좀 그런 것 같기도.